현대 사회에서 신용카드는 일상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결제 수단이 되었습니다. 신용카드는 현금이 없는 상황에서도 결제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편리하지만, 이를 악용하는 현금화 방법도 존재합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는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으며, 이에 대한 이해와 주의가 필요합니다. 신용카드 현금화의 개념, 방법, 위험성 및 대응 방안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는 말 그대로 신용카드를 이용하여 현금을 얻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신용카드는 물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는 데 사용되지만, 이를 이용하여 직접적인 현금을 확보하는 행위는 금융기관의 규정을 위반하는 불법 행위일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신용카드 현금화 방법은 가맹점과의 공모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가맹점은 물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고도 신용카드 결제를 진행한 후 일정 수수료를 떼고 나머지 금액을 현금으로 돌려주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가맹점은 100만 원의 신용카드 결제를 처리하고 10%의 수수료를 공제한 90만 원을 현금으로 돌려줄 수 있습니다. 허위 매출을 통한 현금화는 가맹점이 실제 판매되지 않은 물품이나 서비스에 대해 신용카드 결제를 발생시키는 방법입니다. 이후 가맹점은 이러한 허위 매출을 통해 얻은 금액을 현금으로 돌려줍니다. 이는 가맹점과 카드 소지자 모두에게 법적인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상품권 구매 후 환불은 비교적 간단한 현금화 방법입니다. 신용카드로 고가의 상품권을 구매한 후 이를 다시 판매하거나 환불받아 현금을 확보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법은 비교적 추적이 어렵지만 카드사에서는 이러한 행위를 감지하기 위해 다양한 모니터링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개인 간 거래를 통한 현금화는 온라인 중고거래 플랫폼 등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신용카드로 물건을 구매한 후 이를 현금화하려는 목적의 구매자에게 판매합니다. 이 경우 거래 상대방의 신뢰성 여부에 따라 사기 위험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는 편리함 뒤에 숨겨진 위험성을 안고 있습니다. 이는 법적 문제를 초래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금융 신뢰도 저하, 금전적 손실 등의 심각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 금융교육의 강화, 모니터링 시스템의 개선, 법적 제재의 강화 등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개인의 올바른 금융 습관이 중요하며 금융기관은 이를 지원할 수 있는 다양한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신용카드를 올바르게 사용함으로써 금융생활의 안정성과 신뢰도를 유지하는 것이 궁극적으로 개인과 사회 모두에게 이익이 됩니다.